오늘은 강원도 영월에 왔습니다. 에, 오랜만에 구 개월 만에 악극 찔레꽃을 에, 영월 문화예술회관에서 어, 공연합니다. 저 형님, 제가 그 유튜브 방송 무식인의 티비를 개국했습니다.
왜?
아, 형님 응원의 말씀 한마디 해주십시오.
야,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인생은 도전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또 다른 면이 있다는 거. 무대에서 어, 나기수, 또 방송이라든가 이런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또 다른 자네의 그 재능이 참 요즘 같은 뭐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다 우울하고 삶에 참 힘이 없을 때 그래도 그 나기수라는 배우의 유튜브가 활력을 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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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것 또한 행복이고 또 그대의 그 다른 능력을 보여주는 거. 어? <laughs> 잘해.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나기수 배우의 유튜브.
자, 제가 무식인의 티비를 개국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무식인의 티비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일단은 congratulation 축하드립니다. 아, 무식인의 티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성성장구 건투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무식인의 티비를 개국했습니다. 자, 누님 같은 우리 전원주 선생님 한 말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요즘 유튜브들 많이 보잖아요. 어, 정말 남들이 못하는 걸 먼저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하셔서 너무 반갑고요. 앞으로 무궁한 발전, 하늘을 찌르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너무
어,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십시오. <laughs>
맞지?
네, 저는 먼저 어디 왔습니다.
어저께 왔어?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유, 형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힘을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물을 먹어야잖아.
사장님, 밥, 밥 두 개만 줘.
네.
아니, 안 먹어.
저희가 이 구 개월 만에 이거 처음으로 오늘 이 분장을 해봅니다. 악극 분장을 구 개월 만에 해봅니다.
됐.
오빠는 트집쟁이야. 오빠는 심술쟁이야. 난 싫어, 난 싫어. 내 편지 남 몰래 보는 건 난 싫어. 콘서트 구경 갈 땐 혼자만 가고, 친구는 시킬 때면 엉덩땡하고. 오빠는 핑계쟁이, 오빠는 담배쟁이, 오빠는 트집쟁이야.
오빠는 주정뱅이야. 오빠는 모주꾼이야. 난 몰라, 난 몰라. 밤늦게 술 취해 오는 건 난 몰라. 날마다 회사에서 지각만 하고 월급만 안 온다고 짜증만 내고. 오빠는 짜증쟁이, 오빠는 모주쟁이, 오빠는 해코쟁이야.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이게 불러
입맛.
아라리가 났네. 아리가 난 남자.
아이고, 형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유, 어서 오시게 이장.
아유, 축하드려요, 진사 어르신.
이야, 그토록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던 귀한 아드님을 보셨으니 형님, 이제 돌아가셔도 여한이 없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게 이상한 게 뭔 소리야 이 사람아. 이름이 커가지고 작아들어서 손자가 뭐 증손자 볼 때까지 내가 튼튼하게 함께 살아야지 열심히.
예, 욕심이 과하십니다.
아니 아니 그건 그렇고 온 동네방네 내가 방송 내보낸 지가 언제 때문에 코빼기도 안 비치는 거야.
아유, 아직 시간이 이른데요, 진사 어르신.
어 그래?
아, 예, 저, 저희들이 일찍 서둘러 왔구만요.
오 그래.
예.
이봐 이장, 그런 말이야.
<laughs> 예, 예. 예, 예.
오늘 내가 아주 거하게 차렸으니까 이 허리띠 풀러놓고 아주 실컷 먹고 마시고 놀게나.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에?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친구 내 친구야. 괴로우나 힘들어도 잊어버려라. 지나온 세월을 같이 걷던 우정과 의리는 영원한 젊음의 태양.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우리들은 하나. 지는 노을 황혼에도 이 동네 이곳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얘들아! 실례합니다.
예, 실례하세요. 근데 미신지요?
아유, 내가 여기 찾느라고 그냥 한참을 헤맸지 뭡니까? 어? 가만 있어봐. 이제 앉아도 되겠습니까?
아, 예, 앉으세요.
예. 어, 얘들아!
예!
어. 아, 아주머니. 그 목이 말라서 그런데 물 한 잔 갖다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 물이요.
예.
그런데 어떻게 오셨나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배 걸어서 왔었죠.
그
아, 저, 그, 그것이 아니라 어디서 오신 누구냐고 묻는 겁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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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정신 좀 봐. 응. 죄송합니다. 인사가 늦었습니다.
예, 예, 예.
사돈어른 사돈. 저는 그 심순덕이 오빠 되는 심달봉이라는 사람입니다. 저 친구는 사람들이 쌍도끼라고 부르지요.
쌍도끼.
예.
어, <laughs> 좋아, 좋아.
형님!
어.
근데 실례합니다만 우리 진범이 생모 오래미들은 벌써 죽은 지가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유, 친오빠만 오빠입니까? 저는 그 팔촌 오빠 되는 사람입니다.
아이, 팔천? 아니, 사천 아니고 팔천?
음, 그럼 마침 잘 오셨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오늘이 우리 저기 진범이 백일 잔치하는 날인데 함께 그럼 올라가서 한잔 합시다. 자, 자, 물.
아, 그럴 시간은 없고요. 어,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심순덕이, 내 사랑하는 동생 순덕이한테 그 딸이 하나 있는 거 아시죠? 옥란이라고.
아니, 물론 알고 있죠.
네. 그 어린 것이 지 애비도 없는데 지 애비도 집에 없어서 그냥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에? 그 제가 그 어,
아, 형님! 뭘 그렇게 뜸을 들이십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형님이 어? 그 이쁜 애기를 기르고 기르다가 했는데 저, 저 뭐더라?
그
그러니까 양육비!
양육비, 양육비.
<laughs> 양육비를 좀 내놓으시라 이 말입니다.
예. 아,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많이 달라는 말씀은 아니고 그냥 성의껏, 예? 성의껏, 예? 조금만, 예?
그런데 그 옥란이라는 아이는 지금 우리 집에서 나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요.
예?
예?
형님! 얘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니, 아니 지혜미가 하도 울어대는 바람에 여기다 데려다 놓은 지가 일 년도 넘는데 뭔 말씀하시는 건지.
어떻게 된 겁니까, 형님?
어?
아니, 세요? 아니, 누구야? 아는 사람이야?
예, 전에 살던 동네 아저씨예요.
뭐야, 동네 아저씨! 이 사람 여기 사기치던 거 아니야? 어이, 신성에서 빨리 신고해! 여기 사기꾼들 와 있다고!
아, 잠깐, 잠깐, 잠깐!
저는 그 바빠서 이만. 아, 아니, 아, 우리 바빠서 이만.
아니, 아이고, 저,
어이, 쌍도끼, 어이, 한잔 하고 가야지. 어이. 아이고, 저런 덜 떨어진 놈들. 아이고, 나 참.
야, 진뱀이 액땜 해주러 왔구만 그래. 에? 아이고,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아, 예, 예, 예.
에? 그건 그렇고 이자 그냥 우리끼리 오기 전에 먼저 한 잔 합시다.
예, 예. 아, 예, 그래요. <laughs>
좋다.